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11월 조금드림에 나와 있고요. 저는 조금드림 함께하는 유한영 목사.
예배팀 고두인입니다.
저는 미디어팀 이찬미입니다.
예배팀장 한아름이고요.
기도반 최우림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11월 조금드림도 이제 힘차게 달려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또 저희가 어떤 교회를 방문하게 되는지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고, 또 비가 오고 있습니다. 네, 비 오는 날 또 우리 귀한 만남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대한 마음으로 오늘 저희 모든 발걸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상선 수술을 하고 많이 힘들었을 때 어느 아는 사모님이 연결을 해줬거든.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제 그때 가게 된 게 동기가 돼갖고 쭉 보니까 이제 거기서 사모님이 이제 내가 거기는 이제 자주 듣고 이제 사모 세미나 참석하고 했었는데 거기는 처음 간 거죠 그때.
네. 네.
근데 그 청년들이 살아있는 그 모습을 보고 아, 비전이 보이구나 그랬었었지.
네. 저희한테 확고한 비전을 주셨어요. 사실 처음에 저희가 몰라서 이걸 그냥 송금해드렸어요. 그냥 뭐 저희도 목회자 자녀들이니까 되게 싫어해요.
음.
와서 누가 막 이렇게 주고 막 사지. 아유, 근데 처음에 그냥 그렇게 드렸었는데 하나님 조금 더 확고한 비전을 주셔서 이건 진짜 얼마 안 되지만 이것보다도 가서 거기서 버티고 견뎌주셔서 감사하다고 꼭 너희 입으로 전해라.
음. 음. 음.
이런 확고한 비전을 주셔서 사실 뭐 세상 사람들 아무도 모르더라도 저희가 옆에서 가장 잘 봤으니까 그 자리에 버텨주시고 견뎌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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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꼭 자녀들이 입인 저희 입으로 꼭 전달하라는 사명을 주셔서 저희가 사실 그 마음을 전달하려고 왔고, 이건 너무 작아서 얼마 되지 않지만 저희가 이거 헌금이라고 하지 않는 건 그냥
음. 아이고. 예, 예, 예. 우리 사모님만 드려야지.
네, 그냥 <laughs> 드리지 않고 오늘 하루 좀 위로가 되고 편안했으면 그것으로 저희가 충분히 만족합니다.
난 뭐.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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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중국에서 들어온 지는 한 이제 7년, 이제 7년 여기가 교회가 시작된 지가 거의 이제 7년 가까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뭐 맨땅에 처음에는 헤딩이죠. 뭐 가서 예배처가 없으니까 막 교회 다니면서 그냥 우리 시간 좀 이렇게 빈 시간에 예배를 드릴 수 없냐 그렇게 해서 알아보니까 또 한 교회가 이렇게 허락을 해줘서 그래서 한 7, 8개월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다가 아, 안 되겠다. 이분들이 함께 좀 또 밥도 해먹고 좀 그렇게 필요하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개척을 하게 됐고요. 저희가 일단은 들어오면 이제 선교사로, 저희 선교사 단체 이제 빌리온 선교회에 소속된 선교사지만 국내에서는 이제 국내 사역하면 일단은 선교사로 거의 뭐 이렇게 인정하고 후원하고 그런 부분은 좀 힘들거든요. 어쨌든 그런 부분은 있지만 또 어쨌든 또 이렇게 까마귀가 호랑이처럼 날아온 것처럼 <laughs> 그런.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 팀에서 또 귀한 선물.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팀 이찬미입니다. 저는 저번 달에 이어서 두 번째로 오늘 조금드림 사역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도 새 교회를 다니면서 이제 목사님, 사모님의 이야기도 듣고 이제 어떤 사역을 하시는지 같이 나눴는데 참 그냥 그 자리에 버텨주시는 것만으로도 대단하시고 힘드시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더 힘든 사역을 하시는 것을 보고 나서 정말 이 사역이라는 거에 대해 힘쓰는 목사님, 사모님들께 너무 제가 더 감사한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조금드림에 가게 된 예배팀 고두인입니다. 저는 조금드림 이번에 올해만 세네 번째 가는 것 같은데 갈 때마다 정말 새로운 느낌이 들고, 그리고 목사님, 사모님들 뵙고 교회들 갈 때마다 교회마다 사정이 되게 많이 다르고, 다르지만 서로 생각하는 것도 같고 같은 마음으로 다 교회를 섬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이 조금드림 해서 교회들을 다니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 같은 저희 목사님들 사모님들 뵙고 서로 공감하면서 나누고, 그리고 사역을 잘 감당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도반 섬기고 있는 최우림입니다. 이제 조금드림 저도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함께하게 됐는데 그곳에 계신 목사님들 보면서 정말 우리 부모님도 저들과 같은 상황이시구나, 같은 마음이구나, 그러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부모님께 참 오늘 저희가 목사님들께 전해드린 것처럼 정말 고생하셨다, 이 한마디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랜만에 조금 드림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늘 조금 드림이지만 저희가 많이 받은 처럼 깨닫게 되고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땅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의 이름 위하여 수고하고 계시는 모든 목회자분들과 그 가정을 축복하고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조금 드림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오랜만에 지체들하고 서로 오가는 길에 얘기도 나누고 그렇게 할 수 있어서 그것도 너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다음 조금 드림에서 만나요.